고등뿌리 수학은 고등학교 수학나무의 뿌리입니다. 수학 문제를 푸는 모든 수단과 방법은 이 고등뿌리 수학으로부터 나옵니다. 이번 피피티는 로그 방정식에 대한 것입니다. 로그 방정식은 어떻게 푸냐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로그 방정식도 다른 거와 마찬가지로 뭐, 어, 지수 방정식, 뭐 무리 방정식, 삼각 방정식 그런 거 마찬가지로 다항식으로서 만들어서 풀어야 돼요. 푸는 거는 다항식으로 가야지, 다항식으로 만들어야지 이게 풀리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로그 방정식을 다항식으로 만드는 그 방법은요, 로그 A, 로그 A, 로그 A 밑수 A라고 같죠? 밑수가 같으면 이 진수 부분, 여기가 이제 뭐, 어, X의 식이 나오거나 어떤 식이 나올 텐데 이게 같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 만들면 말이죠. 이, 이렇게 밑수가 같죠. 이 좌변 로그식과 우변 로그식과 같이 밑수가 같은 로그식으로 만들면, 밑수가 같은 로그식으로 만들면 결국은 진수 부분이 이게 같아져요. 이게 이제 x의 함수라고 하면 에프엑스는 지엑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 다항식을, 이 다항식을 풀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어, 다항식으로, 어, 되므로 이것을 다항식으로 풀면 됩니다. 이 식을 다항식으로 풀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이 뭐 결과, 결론은 간단하죠. 근데 이제 어려운 게 뭐냐면 이것이 이제 그, 어, 문제가 나올 때는 A, B 여러 가지로 나오기 때문에 로그 지수 법칙 있죠. 혹은 그 공식을 가지고 활용을 해가지고 이 밑수가 같게끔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F는 지엑스 해가지고 이것을 다항식으로 만들어서 풀면 되는 겁니다. 결국은 이제 우리가 로그 방정식이라는 건 로그 지수 법칙, 로그 법칙, 지수 법칙 이 공식을 활용을 해가지고 결국 그 식의 밑수를 같게 만드시면 돼요. 이것이 로그 방정식을 푸는 사전 요령이죠. 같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서 이걸 다항식으로 풀어내면 됩니다. 혹은 뭐 여기 이제 이쪽에 함수가 안 나오고 C 이렇게 상수가 나오면 그렇죠. 이게 로그하고 지수함수, 로그 함수는 지구함수의, 지, 지수함수의 역수라고 그랬죠. 지수함수의 역수고, 그리고 이걸 로그 함수를 지수함수로 바꿀 때는 밑수는 지수에서도 밑수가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수식을 쓰면 에프엑스는 A의 C승, A 밑, 로그의 밑수는 지수함수의 밑수로 같이 되니까 에프엑스는 A의 C승 이렇게 해가지고 여긴 상수가 나오면 이걸 풀면 되는 것이에요. 로그 방정식도 이 푼 원리, 풀리는 그 기본은, 기본은 이렇게 다항식으로 만들어서 푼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런 식을 보면요. 이건 로그 삼의 x는 이. 이건 바로 우리가 지수로 바꾸면 되죠. x는 삼의 자승, 그냥 x는 구 이렇게 됩니다. 또 이렇게 해도 되고, 우리가 이제 더 일반적으로 쓰는 방법은 여기 이도 어떻게 되죠? 로그 삼으로 모양을 바꿔주면은 로그, 로그를 여기다 로그를 씌우죠. 여기다 로그 씌우면 이는 로그 삼의 삼의 자승 이렇게 되잖아요. 삼의 삼은 여긴 일이고 삼의 자승 이렇게 되면 이게 이가 되잖아요. 이는 앞으로 나오고 로그 삼의 삼은 일이죠. 이렇게 되니까 로그 삼 이 부분은 빼가지고 x는 삼의 자승 이렇게 나오죠. 로그 요거는 로그 삼, 로그 삼 밑수가 같으니까 진수도 같아지죠. 같아야죠. x는 삼의 자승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로그 이분의 일의 x의 이, 이거는요, 우리가 이제, 어, x는, x는 여기 밑수죠. 밑수의 자승 그냥 이렇게 되죠. 이분의 일의 자승. 그럼 사분의 일이 되는 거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x의 이분의 일 로그 이분의 일의 x, 이것도 똑같이 해주면 로그 이분의 일의 이분의 일의 자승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이분의 일의 이분의 일의 자승. 요거, 요거만 하면 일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가 여기서 이제 앞으로 나오죠. 그러면 이제 이가 되니까 이 밑수하고 진수하고 같으면 일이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로그 이, 이분의 일의 이분의 일의 자승 이니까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서 똑같이 로그 이분의 일은 지우면 x는 이분의 일의 자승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지수로 바꿔도 되고 로그를 씌워도 되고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이런 식을 풀면요, 로그 이의 x 플러스 이는 로그 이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건 당연하죠. 로그 이 같으니까 진수가 같아야 되죠. 그래서 진수식이 x 플러스 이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 x는 삼. 여기서 이제 로그식에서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우리가 유리함수나 무리함수에서도 있지만 뭐 루트 안이 뭐 루트 안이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된다. 마찬가지로 로그에서는 이쪽이 이 x가 항상 영보다 커야죠. 이쪽 진수 부분이 항상 영보다 커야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고, 그렇죠? 또 여기서는 이분의 일보다 커야 되고, 이거 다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여긴 x는 이분의 일보다 커야 돼요. 그럼 여기 엑스 삼이 이분의 일보다 크니까 맞습니다. 여기서도 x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 x가 사분의 일이 되니까 이건 맞죠. 항상 이거를 어, 계산하신 다음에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런 건 로그 이의 삼, 로그 이의 삼은 로그 루트 이의 x 이렇게 나왔죠. 여기서 이제 x는 영보다 커야 되고, 그럼 로그 이의 삼은 여기도 로그 이, 로그 이로 하려면 이건 로그 이의 에, 어떻게 돼? 루트 이니까 이분의 일승이죠. 이의 이분의 일승이에요. 표시가 이거 음, 정확하게 안 되는데 이가 이분의 일이 아니고 이의 이분의 일승입니다. 이의 이분의 일승이니까 여기도 모의 이분의 일승 이렇게 나와야죠. 이건 이제 우리가 로그 법칙에서 식이 나오죠. 로그 공식에서 이의 이분의 일승은 x자승, 요거를 같이 이분의 일승, 여기 밑수도 이분의 일승이면 진수 이 윗수도 이분의 일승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x가 어떻게 되죠? x도 x자승으로 만들어야죠. x자승의 이분의 일승이 x니까 똑같이 이분의 일승을 만들면 이 지수 부분은 빠지고 로그 이의 삼은 로그 이의 x자승 이렇게 식이 된단 말입니다. 이건 우리가 이제 로그 법칙, 로그 공식에서 이제 다 나오는 거니까. 그럼 아 이게 같아졌으니까 삼은 x자승, x는 어, 엄밀히 얘기하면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삼인데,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삼인데 여기서 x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 루트 삼 이것만 나오는 겁니다. 이것만 풀면은, 이것만 풀면은 그렇게 되죠. 그러나 여기서 이제 영보다 커야 되니까 루트 삼, 여기서 이렇게 다항식으로 만들어지는 거고, 여기서 이렇게 다항식으로 만들어지는 거고, 이렇게 다항식으로 만들어서 결국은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다항식으로 만들어지죠. 이렇게 해서 푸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이런 식으로 한번 볼까요? 이것도요, 어, 밑수가 일보다는 작, 작아요. 그러나 같으니까 그대로 떨어져 나가고 진수 부분이 이퀄가 되죠. x 플러스 이 이쪽 함수가 x 플러스 이는 이엑스 마이너스 구 풀면은 x는 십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다항식이 일 차식으로 됐네요. 그 다음에 이게 로그 이의 x 플러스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삼은 이, 이것도 로그 이가 같으니까 이거 로그의 더하기는 곱셈이 되죠. x, x 마이너스 삼. 그러면 이도 여기 로그 이를 붙여서 만들면, 지어서 만들면 로그 이의 이의 자승 이렇게 되죠. 로그 이의 이는 이니까 그거의 자승이 되죠. 그러면 로그 이는 다 떼버리면 x, x 마이너스 삼은 사 이렇게 되죠. 그럼 이렇게 다항식이 돼서 이걸 인수분해해서 풉니다. 우리가 방정식의 다항식을 만들면 그 방정식은 인수분해를 해야만 풀리는 거죠. 인수분해가 안 되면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계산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엑스 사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여기 조건에서 x는 영보다 크고 x는 삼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삼보다 커야 되죠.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은 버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엑스 사의 x자승 플러스 로그, 로그 사의 x자승 플러스 로그 이의 x 플러스 육은 사. 이것도요. 이거 보면 사, 이, 그러니까 이게 이로 맞춰야 될 것 같네요. 요건 사는 이의 자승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자승이니까 이것도 자, 아, 진수의 자승 이렇게 해야죠. 이것도 자승, 위에도 자승. 그러면 이제 이건 승은 빠지고 이것이 로그 이의 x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로그 이의 x 플러스 육, 이것도 사도 로그 이를 씌우면 로그 이를 씌우면 로그 이의 사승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서도 로그가 다 똑같으니까 다 떨, 떨, 떨쳐버리면, 떼버리면 이거는 이제 에, 그런 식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걸 먼저 이제 합해 보면은 이건 로그 x, x 플러스 육은 이제 더하기는 곱셈이 되니까 진수의 곱셈이 되니까 이렇게 놓고 십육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 이거 다항식으로 로그 이를 떼버리면 xx 플러스 육은 십육. 이거 다항식으로 만들었어요. 그럼 또 이거 인수분해서 풀면 돼요. x 플러스 팔, x 마이너스 이. 여기서 x 마이너스 팔하고 x 플러스 이가 나오는데 마이너스는 여기서 안 되죠. x는 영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은 버리고 엑스 이만 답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다시 설명드리면 이런 로그 함수, 무리함수, 뭐 유리함수 이런 걸 다 아, 다항식으로 풀면 다항식은, 다항식은 이건 범위가 없잖아요. 모든 x 값에서 다 맞는 그런 게 나온단 말입니다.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와요. 그렇지만 이 다항식은 여기서부터 나왔기 때문에 이 원래의 식의 x의 조건에 맞는 그것만 답으로 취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항식만 가지고는 이게 두 개 답이 되지만, 이미 다항식으로 풀어져서 답이 되지만 이것은 원래 식으로부터 나왔으니까 이 식의 x의 조건에 맞나 안 맞나 비교해서 틀리는 것은 버리고 그 조건에 맞는 것만 답으로 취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러한 로그 방정식에 대해서 풀어보겠습니다. 로그 삼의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로그 구의 x는 일. 이거 보면 우선 x의 조건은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고 영보다 커야 되고, 그러니까 x는 영보다 커야죠. 그럼 여기도 보면 밑수를 보니까 삼하고 구, 아 이건 어떻게 같아지겠네요. 그리고 엑스 삼의 로그 삼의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육은 로그 삼의 자승이죠. 그러니까 이 진수, 이 진수식도 이것도 자승식으로 만들어야죠. 그 x는 루트 x의 자승이잖아요. 그렇죠? x는 루트 x의 자승. 그러면 이게 자승이 자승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x, 로, 이 식은 로그 삼의 x 플러스 이, 요 자승의 요 승이 다 없어지고 그대로 로그 삼의 루트 x 이렇게 되죠. 우리가 이제 지수법, 이제 로그의 법칙에서 그러면 이제 일 이렇게 돼요. 그럼 이걸 다시 쓰면은, 다시 쓰면은 로그 삼의 x 플러스 이, 로그 삼 루트 x의 일이 로그 삼의 삼 아니에요. 그래서 로그를 다 예, 씌워서 통일화 시켰어요. 그럼 이제 로그 삼이 다 떨어져 나가죠. 그러면 로그 삼에 이제 떨어져 나갈 건데, 그 전에 이제 이걸 먼저 합하면, 이걸 합하면 로그 삼에 이거는 마이너스니까 분모로 내려가죠. 분모로 내려가서 루트 x분의 x분의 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로그 삼을 떼버리면 루트 x분의 x 플러스 이는 삼. 그래서 x 플러스 이는 삼 엑스. 양변을 차승하면 x자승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구 엑스 이렇게 또 다항식이 됐어요. 그럼 이걸 풀어나가면 됩니다. 풀어나가면 인수분해해서 풀면은 x는 사하고 x의 일. 그럼 x가 영보다 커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건 두 개가 다 이 조건에 맞으니까 이 두 개가 모두 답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요, 로그 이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로그 x의 이 뭐 이렇네요. 이건 이 엑스 지금 x 뭐 이렇게 바뀌었네요. 그러나 이것도 생각하시면 로그 엑스 이는 우리가 로그 그 저 공식이 있잖아요. 이건 로그 이의 x분의 일 이렇게 되죠. 로그 이의 x분의 일, 이거 삼이니까 로그 이의 x분의 삼 이렇게 돼요. 이 식은 그렇게 되죠. 요거는 진수와 밑수를, 밑수와 진수를 교환시키면, 바꾸면 분수가 되니까 로그 이 엑스분의 일, 앞에 삼이 있으니까 이게 삼이 된 거예요. 그럼 이 식이 되니까 이건 우리가 그렇죠. 로그 이 엑스를 large x라고 치환을 시켜서 식을 만들면 x 마이너스 사 플러스 x분의 삼은 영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건 다시 다항식으로 만들면 x자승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다항식으로 됩니다. 그럼 이제 이거 풀어나가면 돼요. 인수분해를 해서 풀어야 되니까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일은 영, 그러니까 x는 삼하고 일이 돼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여기서도 x는 이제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 우리가 로그 이의 x는 삼 이렇게 돼서 x는 이의 삼승 팔 됐고, 요거는 x는 이의 일승 이, 그리고 팔하고 이가 나왔어요. 그럼 x는 여기서 영보다 커야 되니까 이건 두 개가 모두 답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결국은 하다 보면은 결국은 이 로그의 밑수를 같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런 경우에 나누고 뭐 더하는 경우에 곱하기 해가지고 결국은 다항식으로 만들어서 풀면 되는 것입니다.